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오늘 윤 대통령님 지지율 48%가 대선 득표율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오늘 안철수 의원이 어떤 인터뷰 라디오 출연하셔가지고 기가 막힌 말씀하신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종합 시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국정 지지도가 외교 시즌을 통과하면서 반등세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반등세가 총선 승리의 필요 조건으로 뽑히는 대선 득표율 48.56을 넘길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의논도 하고 또 자기 생각을 이렇게 표출해내고 있는데, 국민의힘에서는요, 외교 효과만으로 부족하다. 무슨 얘기냐? 민생경제에 뚜렷한 성과를 내고 원전 오염수 리스크를 극복해야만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진단을 내놓습니다. 여기에 이제 안철수 의원도 같은 맥락에 말을 해요. 대통령도 반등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외교에서 민생으로 국정 포커스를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정확한 팩트예요. 나는 아주 이렇게 심도 있게 말하는, 그리고 심도 있게 딱 자기 그 어떤 소신 이런 것을 정확하게 판단해서 얘기하는 이런 분들이 대통령을 도와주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대통령도 반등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외교에서 민생으로 포커스 전환하겠다, 이런 말씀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요즘 기자회견 자주 하시고요. 엊그저께 SBS 나오셔가지고 김건희 여사님하고 또 국민과의 어떤 소통 이런 것들 보여주기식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방해한 거예요. 그런데 민주당 개딸들은 여기에 막 그 프로 없애라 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죠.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김재구는 늘 시사 시간에 집권 여당과 대통령실 그리고 집권 야당을 비교해 보는 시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비교가 안 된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여론조사가 26일 날이 마지막 여론조사 아니겠습니까? 지난주에 월요일 날 화요일 이제 발표를 했는데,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44.7, 44.9가 나왔으면 45%가 나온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실에서 이런 얘기가 오늘 나왔더라고요. 3월 달에 한일 정상 외교 회담이 과도한 여론몰이를 당하면서 27%까지 떨어졌던 게 윤 대통령의 적극적 외교 행보를 통해 가지고 오해가 해소되면서 리바운드 그렇게 회복된 것이다. 그렇지만 아직 부정평가가 높은 편이에요. 그 부분이 조금 내려오면은 아마도 안철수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45포인트가 이게 쭉 고로 추세로만 가면은 총선 승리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안철수 의원이 이야기를 했어요. 여론조사는 국민의 종합 점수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부정평가가 굉장히 높은 편이지만 우리 윤 대통령님 지지도가 요즘 많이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아직 지지율이 50%는 아니지만요. 대통령님 대선 지지율이 48.56포인트였었어요. 근데 지금 45포인트까지 육박합니다. 근데 안철수가 얘기한 45%가 총선 승리를 위한 합리적인 숫자다. 이 말에는 이제 지지도가 정착이 됐다고 보면 돼요. 결론적으로는 안철수 의원이 말한 45포인트는 정착이 돼가고 있다. 그러니까 안철수가 말한 총선 승리는 다가오고 있지만 여기에서 샴페인을 미리 터지는 것은 안 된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말이죠. 자, 외교에서 국내로 포커스를 이동해야 된다. 이것도 안철수의 말입니다. 우리 대통령 지지도가 조만간 대선 득표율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라는 그 물음에도 안철수는 3월부터 속도를 내고 있는 외교 행보만으로는 역부족이지만 어쨌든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 한일회담과 한미회담, 한미일회담으로 이어진 외교 행보를 통해 가지고 핵심 지지층을 결집시킬 수는 있었다. 확장성을 가지기는 좀 어렵다고 보지만 우리 윤 대통령 지지도가 대선 득표율을 회복하려면 지지층, 수도권 중도층, 20대, 30대 여기까지 영역을 넓힐 필요가 있다. 안철수의 말. 지금 현재 대통령님은 그렇게 안철수가 예측한 대로 동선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것은 안철수와 우리 대통령님이 함께 무엇을 주고받은 게 아니에요. 안철수의 생각, 대통령님의 생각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무언으로 말을 안 해도 그렇게 지금 행해지고 있다.
국민은 그렇게 보는 것이죠. Kim Jae-gu 같은 사람은요, 안철수의 생각과 우리 대통령님의 생각이 공유는 안 하지만 함께 같은 생각하고 있다는 데서 이 두 사람은 정말 궁합이 맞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또 대통령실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국정 포커스를 외교에서 국내 민생 경제로 옮기는 게 불가피하다는 그런 고민을 내비친 적이 있었고, 대통령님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SBS도 출연하시고 또 내일 모레 기자회견합니다. 다 이번 주에 기자회견해요. 자, 기자회견을 자주 하실 거라고 난 생각을 해요. 어쨌든 외교 행보를 통해서 우리 대통령님의 국정 방향에 대한 공감대를 넓혔다는 건 사실이고, 이 전 시간에 젤렌스키가 우리 대통령님 정말 훌륭하시다고 아주 극찬한 것도 그 하나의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국민 개개인의 생활에 와닿는 그런 국정 성과를 통해서 지지율을 확대를 해야만이 대통령님 지지율은 50%를 홀 넘어서 60%로 다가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안철수 의원이 말한 45%는 이제 굳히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도 여기에 대해서 본인이 예측했던 대로 가기 때문에 대통령님의 그 아주 탁월한 리더형 국가 운영, 여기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통령님이 지난 23일 국무회의에서 진정한 약자 복지로 어려운 분들의 더 두텁게 지원을 해야 된다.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냄으로써 취약층의 중산층에 두텁게 편입되도록 노력할 것이다. 이렇게 밝힌 대목. 국정 방향 전환을 내치로 전환한다는 그런 의미의 부연 설명이 아니냐. Kim Jae-gu 생각은 그렇게 들어요. 자, 여러분, 아무리 민주당이 뻐꾸기 날리고 막 월월월 지서댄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또는 지자체장이나 국민이 선출하는 그런 선거 제도에서는요, 국민이 왕입니다. 대통령님은 그걸 읽고 있다는 것이죠. 대통령실에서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해요. 외교와 민생 경제의 연결성을 강조를 대통령님께서 하셨는데, 과거에 외교 안보와 경제가 분리됐다고 봤지만 지금은 직접 연결성이 있다. 무슨 말이냐? 우리 대통령님이 외교 안보에서 성과를 거둔 게 경제에 바로 효과를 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지도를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은 외교와 경제는 같이 맞물려 가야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대통령님의 생각이에요. 안철수의 생각입니다.
그 두 분, 안철수와 대통령님, 이 두 분은 말씀 만나지 않으셨더라도 이 두 분이 그 인수위를 맡았을 때 안철수가 대통령님은 안철수를 다 읽고 있죠. 안철수는 대통령님이 또 생각을 분명히 알고 있죠. 우리 윤 대통령님이 이제 지금 5월달이잖아요. 6월달, 7월달에도 지속적으로 외교 행보를 구상하는 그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아마도 외교 성과에서, 자, 우리 이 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은 오로지 기술 하나로 먹고 사는 국가다. 그러니까 외교 이게 잘 성사가 되면 대한민국은요, 지금의 삶의 질보다 한 100% 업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대통령님은 생각하시고 계시다. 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다만 그 민주당 패거리들이 오염수, 뭐 후쿠시마 이걸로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데, 이것도 우리 대통령님이 외교에서 민생 경제로 국정 포커스를 이동하면 곧바로 성과가 연결될 수가 있다. 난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즉각적인 효과를 거두기는 쉽지 않지만 말이죠. 그러나 정부 여당이 대출 연체나 또 역전세 등 민생 현안에 대해서 아주 기민한 대응을 보이고 빠르게 침체되어가는 민생 경제를 단숨에 반전시킬 카드를 내놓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이것을 국민들이 아, 지금 대통령님이 국가 운영을 이렇게 하고 있구나라고 인식이 되면 국민들은 희망을 거기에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갈 수가 있는 발판이 되는 겁니다. 일본 원전 오염수 논란, 이거 지지도하고는 정말 많은 마이너스 요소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것도 우리 대통령님은 잘 이끌어갈 것이다. 난 믿어요. 자, 야당이 괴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논란을 불식시키려고 우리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론은 오염수 방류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않는 모습이에요. 대통령께서는 오염 문제가 수도권 중도층 50대 지지도 상승에 발목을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대통령님이 아주 정말 탁월하게 이해시키고 국민들을 그 일본과의 어떤 협의에서 우리가 그 고지를 장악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할 겁니다.
외교 시즌을 통해서 우리 윤대통령 지지도가 반등세를 많이 이루어졌는데는 아무런 이견이 없어요. 민주당만 지랄들 하고 있는 것이고, 어쨌든 요것이 어제 오늘 44.7, 44.9포인트 대통령 지지율 올라옴으로써 45%는 이제 거의 자리를 잡았고요. 이게 이제 또 제가 이제 그랬잖아요. 다음 이번 주 금요일 날이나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 봅시다. 월요일 날 정도 되면 48포인트 대통령님 대선 지지율이 분명히 그때 그 숫자가 분명히 동일하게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나는 지금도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고, 그리고 저는 누가 뭐라 해도 대통령님이 정무 감각 뛰어나십니다. 그리고 국가 운영 정말 참 하나를 어느 전문가가 얘기하면 두세 개를 응용할 줄 아는 그런 대통령님이 있어서 행복하지요. 자, 이런가 하면 전현희 발악을 하네요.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했어요. 전현희 이상한 양반이야. 선관위 자녀특혜 채용 의혹에 대해서 조사에 착수하고 국회의원 가상자산 보유 현황에 대해서 적극 조사할 것이다. 전현희 그지랄하네. 요거는 게 아니요. 저 양반 이름이 전현희야. 뭐요? 가봐요. 나가봐요. 그거 놔두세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누구셔? 아, 내가 구출했어요. 제가 다 알아서 잡았, 저기 키우려고. 예. 한 마리. 예, 지금 저 시사 중이라서. 예. 예. 아니, 우리 건물 사장님 오셔가지고 고양이 제가 한 마리 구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만한 고양이, 어미가 떨어버려가지고 못 찾아가가지고 제가 구출을 해서 지금 오늘부터 이제 그 사무실에서 키우려고. 예. 갑자기 시사하다가, 네. 우리 어르신 오셔가지고 잠깐, 예, 정지되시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전현희 얘기하다가 지금 갑자기, 예. 이 전현희 위원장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야, 난 이분이 이제 6월 달에 그만두잖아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 그 국민 권익위원장 임기가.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자기가 이제 조사한다는 거예요. 가상 자산. 그리고 선관위 이번에 그 가족들 막 특혜 줘가지고 그 사건? 이거 전현희 본인이 싹 조사한다는 거야. 아니, 한 달도 안 남은 위원장이 뭔 조사를 해. 전현희가. 여기에 대해서 권익위 2인자인 김태규 부위원장 이렇게 말합니다. 아, 내부에서 사전 논의도 없었습니다. 근데 전현희 기자를 불러가지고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국민 권익위원회가 <clears throat> 두 파트를 갈라진 거예요. 국민이 관심이 집중된 현안 관련 위원장 일방에 의한 기자간담회가 열리는 것이 적절한지 참 의문이 든다. 아니, 전현희가 위원장이고 김태규가 부위원장이에요. 부위원장이 전현희가 한 것을 판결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전현희 임기 6월 27일까지예요. 전현희는 오늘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선관위 자녀 특혜 채용 의혹, 국회의원 자산 보유를 가상자산 이거에 대해서 입장문을 발표하는데 기가 막힙니다. 나는 깜짝 놀랐어. 뭐라고 전현희 얘기했냐면, 야, 권익위는 대한민국 정부의 부패 방지 총괄기관으로 공직자 행동 강령, 이해충돌, 채용비리 등을 접수받아가지고 처리하는 기관이다. 전현희 얘기한다니까요. 가상자산 보유 현황 조사를 위한 국회의원들의 개인정보 동의서 제출하고 자녀 채용에 대한 선관위 권익위 합동조사 등을 제안을 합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남은 전현희. 그런데 이렇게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김태규 부위원장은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한 분이잖아요. 김태규 씨가 사전 논의 없던 간담회라고 지적을 해요. 그리고 가상화폐 전수조사나 선관위 자녀 특혜 채용 의혹과 관련해서 현재까지 내부적인 의견 수렴 절차를 걸친 바가 없다. 정무적인 사무처장, 행정심판위원장과 나 김태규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논의한 바가 없는데 일방적으로 전현희 기자를 불러가지고 혼자 입장문을 냈다는 겁니다. 정상이 아니죠.
오락가락. 그러면서 김태규 부위원장이 권익위가 적극적으로 관여하더라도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가능성이 있는데 참여할 공간이 크지 않다고 얘기를 하면서 전 국민이 지켜보는 중대 사안이라서 더 신중하고 엄정을 기해야 하는 일에 이렇게 쉽게 쉽게 기자를 불러가지고 전현희 떠들고 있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전 정부에서 임명된 전현희 위원장이 임기 완주 의사를 밝히면서 권익위는 한 지붕 두 가족 상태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내가 전현희 같으면요 벌써 사퇴했어요. 그러니까 그 문정부에서 임명을 받았고 지금 이재명 당에서 계속 호위무사로 지켜주니까 날뛰는 겁니다. 얼마나 무식한 말을 이분이 하느냐면, 자 보세요. 아니 어쨌든 뭐 윤석열 정부 들어와가지고 판사 출신 김태규, 박종민, 부산대학교 로스쿨 교수 출신인 정승윤 부위원장이 임명이 됐어요. 세 분이. 근데 이 세 분하고 상의도 않고 저 혼자 기자를 불려가지고 전현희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뭐라고 이 사람이 말을 했냐면 기가 막힌 말을 해요. 사람은 그냥 잡아. 전현희 한 말, 국회의원 가상자산 보유에 대한 전수조사와 관련해가지고 기자님들, 이번 정부에서 임명된 부위원장은 그러니까 저 김태규, 정승윤, 박종민 이 부위원장들은 윤석열 정부가 임명을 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노 밀어 던져버리고 민주당에서 이 세 사람을 신뢰할 수 없다. 신뢰하기 힘들다. 이렇게 입장을 보이고 있다. 전현희 말하는 거예요. 전현희. 민주당에서 신뢰를 못한다고 하니까 국회에서 민주당에서 요구하는 대로 조사단을 구성해서 내가 조사하겠다. 이게 전현희 말이에요. 전현희. 이게 말입니까? 아니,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부위원장 김태규, 박종민, 정승윤은 민주당 사람들이 신뢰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것은 민주당에서 요구하는 대로 내가 조사단을 꾸려가지고 조사하겠다. 야, 한 8일 남았는데 전현희 임기 끝나는 게 28일 동안 조사해서 될 일입니까? 이렇게 그 당이나 전 대통령 노예로 살면서 국민 세금 또박또박 받아 처먹는 전현희 웃기는 사람이죠. 이게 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아니 저 문씨 책장사 이 양반이 여기저기 말뚝을 다 박아놓아가지고 임기를 말년에 박아놓은 것들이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세월이 1년 지나갔잖아요. 우리 윤정부가 출범한 지. 그러니까 이제 기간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고 있거든. 아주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발악을 해. 빨리 저것들 임기 다 끝나고 정말 순수하게 우리 대통령실에서 대통령님이 임명을 해가지고 호흡 맞는 그런 코드끼리 함께 화음을 내면서 대한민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눈 크게 뜨고 내년 4월 달에 총선에 입법부 의석 다 싹 가지고 오자고요. 그래야 되는겨. 하여튼 아랫집 아저씨, 옆집 아줌마 전부 다 좀 홍보 좀 해주셔. 내년 4월 달은 국민의힘이 일어서야만이 대통령님이 힘이 실려. 좀 도와줘 하고 다니십시오. 그게 우리의 희망이고 우리 미래지향적인 삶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